즐겁고 또 더 건강해지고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.
네.
예.
너무 좋습니다. 그게 달라진 것 같습니다.
살도 빠지고 혈압도 내려가고 건강이 최고입니다.
예.
다 모든 분이 다 즐겁게 다 마음을 가지는데 음악은 항상 즐거운 거니까 항상 좋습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.
아유, 우리 색스폰 그 동아리에 연습하러 갔다가 너무 좋으신 분들이 여기 저 밴드 공연을 하시는데 같이 해보고 싶어서 같이 이제 어울리게 됐는데 너무.
더구나 또 음악적인 그 취향이나 장르가 좀 맞으신 분들하고 같이 해서 이 밴드에 있는 것을 아주 굉장히 저는 기쁘게 생각합니다.
내가 나이가 제일 많다는 거예요. <laughs> 하여튼 이 시간은 굉장히 행복한 시간입니다. 우리 다 음악 같이 할 수 있는 동반자고, 또 몸이 움직이는 한은 계속 즐겁게 음악하고 그러겠습니다.
이제 살면서 앞으로 이제 즐겁게 인생을 보다 재밌게 살기 위해서 밴드 시작했는데요. 진짜 경험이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계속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이 음악을 계속 할 겁니다.
저희 음악적인 그 재능을 좀 더 키워보겠습니다.
보다 이 건강과 행복, 그 다음에 우리 삶의 질을 더 높여서 더 재밌게 할 겁니다.
그래도 잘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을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.
더 즐겁고 또 신나게 또 우리 건강하게 사는 날까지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.